납치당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laughs> 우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니에요. 자, 오늘 해볼 로블록스 컨텐츠는 던전퀘스트. 자, 우선은 우니 사냥을 한번 바로 해볼까요? 던전 퀘스트는 파티 게임이니까 파티원을 모아봐야겠죠. 자, 나랑 파티 하실 분, 겨울맵 하드 모드 가실 분, hard mode healer랑 가실 분, 겨울맵 힐러랑 가실 분, 겨울맵 힐러랑 가실 분. <laughs> 아무도 없어. 혼자 가야겠다. 자, nightmare는 처음인데 피가 뭐야, 십삼만? 오! 호호, 피가 왜 이렇게 많아? 하짜! 하짜! 오! <laughs> 하짜! 하짜! 오! 아! 야, nightmare 너무 어렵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한 단계 낮춰서 insane으로 가야겠다. Insane은 솔풀 될거야. 체력이 오만 오천. 요 정도는 되겠다. 두 방이면 잡을 것 같은데? 한 방? 두 방! 오케이. <laughs> 싹 다 한 방. 아니, 콤보로 한 방. 자, 쭉 모아가지고. 아침에 insane 등급 파티 플레이 했는데 사람이 몇 명이었더라? 일곱 명인가? 여덟 명인가? 자, 피가 없을 때는 E를 힐로 바꿔주고, 그리고 힐 한번 쓰고, 아, 하자! <laughs> 아프지? 내 meteor 엄청 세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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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aughs> 야, 드디어 보스. 체력이 사십이만. 자, 이제 마지막 한 방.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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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야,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최대치, 스펠, 업그레이드. 오케이. 오, 뭐야? 오, 칠십만 원 가까이 날라갔다.
오, 뭐가 이렇게 비싸, 업그레이드. <laughs> 기사 옷으로 갈아입어야 돼. 피지컬 올려주는 거 기사 옷 입고. 자, 이렇게 하면 공격력 좀 나올 거야. 자, 스타트. 쫙 모아가지고 버프! 아, 걸고. 와. <laughs> 야, 멋있다, 멋있다. 아, 기사도 재밌겠다. 업 쫙 모아가지고 버프 딱 쓰고. 와. <laughs> 호자, 호자. 야, 기사 진짜 멋있네.
안녕하세요.
어, 들어왔다. 어, 납치! <laughs> 납치했다, 납치. <laughs> 나갈 틈도 안 주고 바로 시작해버려야 돼. <laughs> 제발 나가지 마세요. 제발, 제발. <laughs> 아, 납치됐다. <laughs> 안녕하세요. Hi. 내가 힐 해줘야지. 힐로 바꾸고. 헐짜. 야, 이 사람 엄청 세다. <laughs> 어, 다 녹여버리고 있어. 어, 어, <laughs> 어. 와. 데미지가 벌써 팔백육십만. 와. 와. <laughs> 납치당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laughs> 와. <laughs> 와. 야, 뭐야? 우와. 와우. 아이스크림. 어? 아, 나가줬다. 인사하려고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Thank you 해야 되는데. <laughs> 야, 납치해가지고 버스 탔다. <laughs> 여러분들도 혹시 방 만들었는데 고수가 들어오면 바로 시작을 해버려야 돼요. <laughs> 나갈 틈도 주면 안 돼. <laughs> 어, 이 사람이다. Thank you. Thank you. 인사하고. 자, 이렇게 오늘은 오랜만에 던전 퀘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바.